이번에는 샤넬 가방 그 수납이랑 이제 이제 체인 조절 하는 꿀팁 이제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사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외출을 못해서 오늘 이제 가방을 메고 외출을 했었거든요. 근데 사이즈는 딱 제가 원래 미니백을 좋아해서 웬만한 미니백보다는 수납이 잘 되는 편이고요. 그다음에 생각보다 기스가 금방 날 거라 생각했는데 제가 지금 이제 겨-, 뭐 저기 손세정제 많이 쓰고 이래서 손이 거친데 별로 그렇게 기스가 엄청 잘 나는 느낌은 아직 안 들었어요. 물론 이제 더 써봐야 알겠지만. 그래서 우선 이게 저는 이제 백오십 초반 키인데 이제 크로스를 했을 때 딱 예쁜 사이즈고요. 이제 기본 체인 길이가 이게 어느 정도 되지 사이즈가? 네. 이제 옆에 숄더로 들고 싶을 때 이제 매장 직원이 알려줬는데 오링이라고 이렇게 오픈형 오링 안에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사이즈를 제가 좀 작은 걸 사가지고 아주 타이트한데 여기 이렇게 오픈형 여기다가 이제 체인을 넣어서 지금은 크로스를 멜 때는 한쪽에만 그냥 걸어놓고요. 만약에 숄더를 메고 싶을 때 이렇게 체인을 당겨서 여기 보니까 여기 끈으로 묶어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게 여기 이렇게 해서 걸면은 이렇게 어 약간 꼬였네 체인이. 뭐 이렇게 해서 체인에서 길이가 숄더로 들었을 때 이쁜 길이로 되거든요. 저 오링이 하나에 한 천 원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배송료가 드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좀 깔끔하게 끈 같은 거는 이제 안 쓸 때도 풀기 또 불편하니까 제가 그래서 일부러 이 오링 타입으로 샀거든요. 제가 오링을 쓰-, 쓴 이유가 원래 저희 그 지갑 타입 같은 거는 체인이 좀 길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쪽에 체인을 넣게, 넣어서 체인 끈 조절을 하잖아요. 얘는 이제 램스킨이고 이렇게 했을 때 체인에 눌려서 여기 가방이 이게 닿는 부분이 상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직원분이 그 방법보다는 이렇게 오링으로 해서 끈 조절하는 방법을 추천해줘서 오링을 샀고요. 네, 이번에 수납 보여드릴게요. 제가 좀 평소에 미니백을 좋아하는데 그렇게 안 갖고 다니는 편은 아니거든요. 제가 원래 오늘 외출했다가 드-, 들어온 가방 그 상태고 이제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손세정기, 요즘 시기 때문에 제가 휴대용 손세정기를 들고 다니고요.
손 세정제, 손소독제. 네. 그다음에 이제 립밤. 그다음에 이제 에어팟. 원래 출근할 때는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건데 이제 주말 같을 때는 보통 안 가지고 다니는데 오늘은 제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려고 한번 가지고 나가봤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립스틱. 제가 보통 출퇴근하거나 놀러 갈 때 항상 두 가지 컬러 정도 들고 다니거든요. 지금 두 개 수납해봤고, 이제 핸드크림. 이제 손 세정제를 많이 쓰다 보니까 손이 너무 건조해서 한 미니 사이즈까지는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의 핸드크림도 하나. 굳이 수정 화장을 할 때가 있으니까 파우더. 그다음에 이제 수정 화장하는 팩트. 그다음에 이제 제가 갖고 다니는 그냥 카드 지갑. 카드, 제가 지갑보다는 이렇게 미니백을 많이 들고 다니니까 카드 지갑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다 꺼내봤습니다. 여기 안에 지퍼 타입도 있긴 있는데 여기는 그냥 개런티 카드만 넣어놓고 평소에 수납할 때는 잘 안 쓸 것 같아서 그냥 닫아놓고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클래식 라인에 있는 이 뒤에 이 수납 공간, 여기도 뭐 보통 카드 같은 거 놓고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이게 뭐 어떤 분들은 여기다 핸드폰 같은 거 수납하면은 이게 늘어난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은 안 쓸 생각으로 안에다가만 우선 다 수납을 하는 방법으로 가려고 합니다. 아, 사이즈도 제가 지금 아이폰 X? 맞나? X인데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많이 안 가져다니시는 분들은 여기 핸드폰, 지갑, 뭐 립스틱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한 줄 정도 공간이 살짝 더 남거든요. 저는 뭐 가득가득 채워서 다니는 것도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핸드폰 넣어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네. 수납은 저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도 이 체인이 있는 것 치고는 별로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니라서 너무 들기 좋았어요. 원래는 되게 특별한 날만 들려고 산 거긴 한데 솔직히 데일리 백으로도 손색 없는 사이즈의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 남색이 생각보다 청바지나 이런 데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원래 검은 백들이 워낙 많은 편이라서 여기 부분이 약간 모양이 잡혀있거든요, 가죽? 근데 이런 것도 제품마다 약간씩 다르더라고요. 저희 그때 확인해 봤을 때. 그래서 요 구매하실 때 요런 부분 같은 거 이제 모양 어느 정도 각이 잘 잡혀 있는지 이런 것도 각 잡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눌린 거면 팰 수 있지만 더 넣는 거나 이런 거는 그래서 그런 거 까지 다 확인해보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처음에 바-, 구-, 확인해봤던 제품이 엠보가 더 좋았지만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여기 박음질 보면은 이렇게 마감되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얘가 되게 마감이 깔끔한 편이었고요. 그리고 그 엠보가 예뻤지만 약간 실밥이 풀려서 안 한 그 아이는 여기 이미 이게 이 마감 부분에 실이 약간 들떠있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에이에스는 다 된다고 하지만 불, 불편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신경 쓰이는 뭔가를 남겨두고 싶지 않아서 그 아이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도 제가 뭐 그렇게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제가 밖에서 나가서 외출을 했었거든요. 근데 뭐 갔다 온 거 치고 아무튼 그래서 네. 그리고 처음에 받을 때 보면은 여기 체인이 얘네가 다 이렇게 일자로 맞춰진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직원분이 알려주셨는데 얘가 어떻게 되더라? 이렇게 도, 이렇게 돌아가 있는 케이스들이 있대요. 근데 이걸 다 맞춰서 나온 게 아니니까 사용하실 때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렇게 체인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도, 약간 비틀어서 돌리듯이 하면은 이게 맞춰진다 그래요. 이거 보관하실 때도 이걸 체인을 그냥 이렇게 해서 두면은 여기 체인에 눌려서 여기 가죽에 자국이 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안 닿게 보관을 하라 그랬는데, 그래서 저는 이 체인을 이렇게 싸가지고 포장 처음에 받았던 것처럼 보관을 하고는 있는데 이게 자주 쓰다 보면은 그렇게 보관을 못할 것 같아서 솔직히 지금 좀 고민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가방을 메고 나갔다 왔으니까 외출 후에 이제 여기 샤넬에서 준 클리너? 뭐 닦개? <laughs> 로 닦은 다음 보관을 하라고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시범을 여기 안에 이렇게 모양 흐트러지지 말라고 판때기까지 넣어줬네요. 뭐 쓰면 그냥 안경 닦기로도 닦아도 된다고 하는데 얘가 조금 더 부들부들 고급진 느낌이 들긴 듭니다.
샤넬 손걸레네.
샤넬 써있는 손걸레. 이렇게 뭐 오염이 있을 때도 물티슈나 이런 거 닦지 말고 이걸로 한 번씩 이렇게 닦은 다음에 보관을 하라고 했거든요. 그냥 이렇게 닦으면 되는 건가?
먼지만 털어 그냥.
닦으라니까 닦기는 하는데 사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뭐 가죽 중에서 기스가 났을 때 계속 이제 이렇게 이게 마찰이 생기고 이러면은 그 기스가 사라지는, 사라진다. 이게 좀 옅어지는 그런 가죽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역시. 만약에 제가 다음에 샤넬백을 산다면 진짜 이번에는 램스킨 안 사고 다른 걸로 살 거예요.
또 사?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는 램스킨 아닌 걸로.
돈 많이 벌어서 선물해주면 너무 고맙겠네요. 네. 모르겠지만 다 닦긴 닦은 것 같아요. 네, 닦으라니 닦았어요.